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팔월 이십이일에 열리는 챔피언스리그 오전 네 시 디키우 대 잘츠부르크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디키우 대 잘츠부르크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디키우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디나모 키예프는 사삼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야르몰렌코, 바나트, 카바예프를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이들은 빠른 측면 돌파와 중원의 연계 플레이를 통한 다양한 득점 기회를 창출할 것으로 보이며 특히 백업 자원인 블로신의 활약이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잘츠부르크 또한 사삼삼 포메이션을 채택하여 라테코프, 카팔도, 디아보가 공격을 주도할 예정입니다. 이들 외에도 백업 자원인 보스니아 출신 데디치가 중요한 순간에 투입될 가능성이 있으며 그의 기여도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습니다. 잘츠부르크의 수비 조직을 분석했을 때 중앙 수비수 페널티박스 내에서 순간적인 스피드가 부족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로 인해 발빠른 공격수, 특히 야르몰렌코 같은 선수에게 뒷공간을 활용할 위험이 큽니다. 디나모 키예프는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해 빠른 역습과 뒷공간 침투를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양팀 모두 공격적인 전개를 선호하기 때문에 높은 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예상됩니다. 디나모 키예프 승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디나모 키예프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팔월 이십이일에 열리는 챔피언스리그 오전 네 시 영보이스 대 갈라타사라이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영보이스 대 갈라타사라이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영보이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영보이스는 리그에서 득점력은 좋지만 수비 불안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특히 유씨엘 같은 대회에서 상대가 주도권을 잡으면 경기가 막히고 다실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리그에서는 속공으로 성과를 내지만 강팀을 상대로는 수비 약점이 결정적인 패인으로 작용해왔으며 스포르팅과의 유이엘 경기에서도 비슷한 문제로 탈락했습니다. 갈라타사라이는 상대팀의 빌드업을 강하게 저격하며 경기 주도권을 잡는 데 능한 팀입니다. 비록 다실점이 발생할 수 있지만 상대의 핵심 선수를 압박해 흐름을 장악하고 화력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전략을 사용하겠습니다. 맨유와 바이언을 상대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으며 특히 맨유를 상대로 전적 우위를 기록했습니다. 키스미로 같은 빌드업 핵심 선수를 겨냥하는 방식으로 경기를 풀었으며 산체스, 지에흐, 아카르디 같은 공격 자원들이 여전히 위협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갈라타사라이는 상대 빌드업을 강하게 압박하여 경기 주도권을 장악하는 데 집중할 것이며 이로 인해 영보이스의 전개가 차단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영보이스는 강한 압박에 취약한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경기 중 전개가 막히는 상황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갈라타사라이의 공격적인 성향이 수비에서 약점을 보일 수 있어 다득점 양상의 경기가 예상됩니다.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